오늘은 요즘 핫하게 찾고 있는 자토바이에 관한 질문 내용 한 가지 소개할게요. 자전거도로 진입이 가능한 자토바이 있을까요? 모터는 오백 와트 정도면 좋겠고 디자인이 멋졌으면 좋겠네요. 요즘은 다양한 모델의 자토바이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전거도로 진입을 고려한다면 국내 규정에 따라 모터 용량은 오백 와트 이내이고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 이하, 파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 이내인 파스 전용 전기자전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와 같은 조건을 만족한 자토바이는 정식으로 국가인증기관에서 시험을 거쳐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자전거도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는 전기자전거 브랜드인 바이로에서도 자토바이를 판매하고 있는데 와일드A 모델은 파스 전용으로 디자인도 멋지면서 규정을 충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따라서 자전거도로 진입이 가능한 합법적인 자토바이를 찾으신다면 바이로 와일드A 모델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